안녕하세요, 스펜서입니다. 어, 제가 오랜만에 얼굴을 보여드리는데요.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구독자 이백 명 돌파 기념 이벤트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아, 어떻게 해야 될지 사실 고민이 좀 많았는데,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핸드폰 케이스를 만들 거고요. 그 제가 좀 시간이 걸린 이유는 보이시나요? 이 책을, 어, 못 찾아가지고 온 집안을 샅샅이 뒤졌는데 없어가지고 한참을 헤맸는데 결국 이 책을 회사에서 발견해가지고 오늘 가지고 왔습니다. 네, 요, 요 책은 마블러스 디자이너라는 프로그램에 관련된 책이고요. 비엘북스에서 네, 나온 책입니다. 제가 이 책을 꺼낸 이유는 이 책을 이벤트 경품으로 드리는 건 아니고 마블러스 디자이너라는 프로그램을 이용을 해서 이번에 제가 이벤트 경품으로 드릴 핸드폰 케이스 패턴 제작을 직접 해보려고 합니다. 그러려고 이 책을 열심히 찾았던 거죠. 오랜만에 마블러스를 좀 해보려고 하니까 기억이 잘 안 나가지고 책을 봐야 되겠더라고요. 그래서 어, 패턴 제작하는 거랑 나중에 제작 과정도 만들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가죽공예를 취미로 하다 보니까 어, 패턴 제작이 사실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어요. 패턴을 직선 형태의 그런 패턴 제작은 어렵지가 않은데 곡면이 들어가게 되면은 사실 기존에 제가 배웠던 방식으로 하려면 정말 수작업으로 이제 시행착오를 몇 번씩 거쳐가면서 작업을 해야 되는데, 이 마블러스 디자이너를 쓰게 되면, 어, 쓰리디 상으로 패턴을 제작할 수가 있어서 편리하겠더라고요. 그래서 관심을 가지고 최근에 소프트웨어를 구매를 했고요. 이제 패턴을 만들어 봐야 되겠죠. 오늘은 그 제작 과정을 보여드리진 않고요. 이후 영상에 제가 제작할 때 찍어 가지고 올려드리도록 할 거예요. 그래서 이 영상 아래 댓글로 제 유튜브 채널에 대해서 그 품평 같은 걸 남겨주시고, 그리고 그 이벤트 신청한다는 의미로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세요. 그러면은 그 이메일 주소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이벤트 참가자로 파악을 해가지고 다가오는 일요일 경품 추첨을 해서 구독자분들 중에 두 명을 추첨을 해가지고 제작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기대가 되는데요. 몇 분이 과연 신청하실지, 경쟁률이 얼마나 높을지, 그렇게 높진 않을 것 같아요. 지난번 이벤트 했던 경험상. 그래도, 어, 많이들 관심 가져주셔서 이벤트 참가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또 다음 영상 때 찾아뵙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